자, 명선눈의 냉철한 판단 무설탕 방송! 제가 좋아하는 착취 특성이 아니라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중에서 댓글이 이렇게 달렸어요. 정복자 문도 혹시 해주실 수 있나요? 정복자 문도 해주실 수 있나요? 그래서 댓글로 제가 아니요, 그건 못하겠는데요, 이러기가 조금 뭔가 미안한 거야. 눈치가 살짝 보였지 나도. 그래서 하기로 했어요. 근데 들고 왔는데 상대가 칼날비야. 이거 접근하기 전에 쳐맞아 죽을 게 아닌가, 이게 걱정이 됩니다. 아니네. swap했나봐요. 원래 top 케일이었는데 미드로 가버렸네요. 라인이 top이었는데 쫄았나봐요. 니코가 왔습니다. 나 또 니코는 또 처음 상대해보네. 또 니코. 니코니코니. 야, 이게 좀 근접전이었을 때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족같다고 안 했습니다. 발음이 조금 살짝 기역자가 나온 것 같은데 족같음이 아니라 좋다고 했습니다. 좋다고. <laughs> 아, 큰일 날 뻔했다. 이제, 찍어줘야 되는 챔프예요, 상대가. 굉장히 구박과 핍박을 당하는 느낌이에요, 지금. 뭘 이렇게 자꾸 날려. 이게, 관통당해서 맞는구나, 이게. 관통당해서 맞는군요. 요거 하나 먹어주고 들어갑니다. 자, 이제 들어가면 돼요. 자, 갱킹 와주면은 싸우면 되지. 자, 저게 진짜네요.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여기 점멸 쓰고, 여기 Q, 예측 시야, 슬로우, 점화. 바로 걸어주고, 이 샷 바로 때려서 잡아버리세요. 마호호! 바로 잡아버리지. 자, 상대가는 텔인가요? 니코 점화네요, 저 친구도. 정복자와 함께 쓰면 더 좋은 팬덴. 무조건 갑니다. 오, 저거 이거 관통이라고, 이게. 저게 관통이라고요. 자, 평 대스 Q샷! 좋아, 기세 좋게 한 번 더 질 때마다 Q를 신나게 외쳐줍니다. 그러면 더 잘 맞거든요. 자, 피하면서 저 친구가 CS 뒤에서 숨어서, 대포 미니언 뒤에서 숨어서 아주 얄팍하게, 아주 정말 치사 빤스스럽게 딜교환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Q! 이렇게 신나게 외치면은 더 잘 맞죠? 그리고 저 친구 레벨 6레벨이기 때문에 함부로 개기면 안 됩니다. 저는 아직 5레벨에 불과하고, 이거 보세요. 데미지 박히는 거 보세요. 미쳤어요. 또 점화가 들어와야지 저 친구랑 또 맞다이가 또 성립이 될 것 같아요. 어우, 먹었다.
먹었다. 평타 먹었고 Q. Potion 하나 더 빨아주고. 자, mana가 없어요, 저 친구가. 이제 어떻게 하면은 붙으면 됩니다. 궁 써서 붙을게요. 너지? 너 진짜지? 아니네? 너다? 너냐? 너구나. 평타. 정복자기 때문에 따라가서 때리면 굉장히 아파요. Q! 이씨야 잡아버리자! 후후! 이것이 바로 정복자, 정복자, 정복자 문도! 따라가서 때릴 때 정말 아픕니다. 일단 전투 개시 이후로부터 4초가 지나면은 바로 따라붙어서 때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쾌속 접근을 드는 이유는 이거예요. 일단 때릴 수가 있어야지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때릴 수가 없으면 데미지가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저런 친구들 따라 붙어야 되는데 그렇게 할 때 쾌속 접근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유리에서 잡아버리지 씨앗. 방어력으로 승부를 보는 게 아니라 공격 속도와 이동 속도로 초반에 라인전에서 이득을 봐야 되는 룬 세팅입니다. 자, 10초 뒤에 다시 궁이 들어오죠. 저만은 준비가 되어 있죠. 한 번 더 녀석을 요리를 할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해야 돼요. Q. 좋아, 들어가. 바로 들어가. 때려. 누가 진짜니 이번엔? 이번엔 진짜 이게 진짜 이게 진짜구나. 낚였구나. 자, 맞아줘. 그냥 맞아줘. 이거는 데미지 안 들어와. 맞아줘. 어떡할 거야. 자, 여기. 자, 때려주고. 그렇지. 잡아버리자. 후후! 어디서 감히, 어디서 감히. 저 친구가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 킬이 나죠. 계속. 저 친구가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 킬각을 봅니다. 이게 바로 정복자 문도예요. 일단 저 친구가 라인을 계속 밀잖아요. 타워 이득 본다고 생각을 해서 계속 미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저한테 어떤 이득을 주느냐. 타워 방패는 좀 까일 수 있겠지만은 여기까지 뛰어왔으면 얘가 저한테 Q를 한 대 맞잖아요. 그럼 엄청 빨리 접근을 해요. 계속 접근 때문에. 그래서 이 정도에서 이 정도 거리면 충분히 따라가면서 때리면서 딜이 다 들어가요. 그러면 죽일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저는 3kill을 먹게 된 거죠. <laughs> 못하니. 이건 좀 치사한 방법인데 제 정글 원래 좀 오달라고 안 하는데 정글한테 도움을 부탁해야 되겠어요. 집 갈 타이밍이 안 나와. 궁 쓰고 들어가고 점화 먼저 쓰고 Q 쓰고. 저 친구도 점화 저한테 걸었거든요 지금. 근데 도망가기 바쁘죠. 도망가야지. 자, 거리 유지해주고 거리 유지해주고 여기 Q. 아유, 미니언 맞았다. 점멸 없어, 점멸 없어. 그렇지. 저기서 바로 잡아버리자. 엄마. 후후. 자, 바로 집가. 집갈 타이밍 드디어 만들었다. 오!
못하니.
여기서 들견 한번 갑니다. 자, 전투 시작. 전투 시작 4초. 전투 시작 4초. 이게 진짜 맞았네. 여기 들견 엄청 이득 보죠? 됐어. 여기까지. 점화가 있었으면 들어갔을 텐데 점화가 없어서 안 들어갑니다. 점화 있었으면 저거 잡았어. 리얼로. 아, 좋았다. 펑야! 오케이! 자, 지금 들어가면 돼요. 점멸 생겼죠, 저 친구. 자, 들어갑니다, 이제. 때리고, 궁. 오케이. 어디로 가냐? 이거냐? 그렇지. 점멸 빼고, 그렇지. 잡아버리고, 타워를 지켜주고 생각하라! 잡아버리자! 푸후!
어디서 감히, 어디서 감히. 호호! 이게 바로 정복자 문도. 자, 패턴이 똑같아요. 지금 제가 어떻게 잡고 있습니까? 저 친구를 끝까지 끌어들인 상태에서 내 품으로 들어왔다 싶으면은 이동거리가 많기 때문에 충분히 쫓아가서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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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내는 겁니다. 정복자 문도는 그렇게 해야 돼요. 물론 다른 문도들도 다 이런 식으로 하지만 정복자 문도는 맞는 시간이 좀 많다 그래야 되나? 그런 걸 좀 줄여야 돼요. 최대한 빨리 달려가면서 때리는 그런 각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 9초 뒤에 다시 궁 들어오거든요. 이거 또 킬각 나와. 이거 또 땡깁니다. 아까랑 똑같은 그 <laughs> 상황이 계속 벌어지죠. 이제 또 땡겨요 이거. <laughs> 자, 이제 달려갈 운동장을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이렇게 여기까지 달려갈 수 있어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제 저 친구는 미치고 환장하는 거야. 다른 라인도 터졌는데 자기 라인도 터지니까 조급한 거죠. 근데 이미 나는 5kill을 먹었어. 어떡할 거야 니코야. 오토가 아니. 음? 저 못 오고 있는 거죠. 저게 못 오는 거죠. 저게. 자, 지금 자, 들어갑니다. 저마 들어왔죠? 자, 들어갑니다. 이제 딜견합니다. 나 Q 안 던져도 세, 친구야. Q 안 던져도 셉니다, 지금. 궁 쓰고. 자, 점멸 쓰고. 자, 이제 들어갑니다. 다이브 들어갑니다. 바로 잡아버리자. 엄마! 후후! 딜교환이 성립이 안 되니! 후후! 초반에 네가 유리했던 것은 아직 내가 준비가 안 됐을 뿐이란다. 이게 지속 데미지가, 그러니까 전투 4초 후에 달려가면서 엄청 세기 때문에 Q를 안 맞추더라도 따라잡을 수만 있다면은 굉장히 세요, 데미지가. 이 피약증 하나만으로도 데미지가 다 들어갑니다. Q 안 맞추더라도 진짜로. 근데 Q를 맞추는 이유는 이동속도 증가와 상대방의 이동속도 저하를 위해서 맞추는 거니까요. 맞추긴 해야 합니다. 굳이 막 일부러 2만으로 잡을 수 있다고 해서 안 맞출 수는 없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쉽습니다. 일단 팬덴 갈게요. 6kill이니까 팬덴 가도 되지 뭐. 근데 처음부터 펜덴을 간다든가 잘 안 컸는데 상대도 똑같이 잘 컸는데 펜덴을 가는 건 조금 무리수거든요, 솔직히. 그러나 지금 충분하다. 이동속도가 또 증가가 되니까 굉장히 도움이 되죠. 좋아요. 일단 이걸 팔고 재테크 갑니다. 재테크. 안돼 얘들아, 서렌 치면 안돼. 나 펜덴 아직 뽑지도 않았어. 이 펜덴 나오고 나서 진짜 그 데미지가 나오는 것인데, 이거는 진짜는 펜덴이 나오고 난 후다. 타워를 이 친구가 먼저 밀더라도 솔직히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라인 더 당겨서 또 운동장 달리기 하면 되거든요. 아마 케인한테도 죽을 거예요. 6kill이기 때문에, 6death기 때문에 저 친구. 뭐 케인이 잡아도 될 거예요. 이 더블 키고 다니고. 자, 한타 한타에 이제 치명타가 붙는다. 뭐냐 이거? 왜 지냐 이거? 킬 세탁해준 건가? 좋아. 여기 Q? 예측샷으로 보이지 않아도 보인다. <laughs> 이제 뚜까마 따위에서 절대 지지 않는 문도가 탄생을 하는 거죠. 이 상태에서 뭐 올립니까? 방어력도 가해줘야 되죠. 여기서 이렇게 갑니다.
쭈빼기 쭈빼기 쭈빼기.
메시지가 들리지 않을 겁니다, 저 친구들에게는. 저는 조금 더 즐기고 싶은데 이게 이렇게 끝나버리면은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되나? <laughs> 얘들아! <laughs> 천천히 밀어! 야, 씨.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어.
짜오 물었다. 짜오 물었다. 짜오 물렸다. 짜오 물렸다. 짜오. 싸워봐, 싸워. 누가 이길 것 같아, 짜오야. 누가 이기겠다. 니들이 이겨. 이렇게 많이 싸우면 니들이 이겨. 누가 이길 것 같아. 들어와. 소라카 들어왔어. 오케이. 잡아버리고.
쭈빼기.
그렇지, 나이스 원아. 호호! 이것이 바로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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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하이야! 들어가. 소라카 뒤에서 힐러 주면은 충분하다. 잡아버리고. 무적이어도 괜찮아. 괜찮아. 피 빨면서, 피업하면서. 그렇지. 그렇지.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소라카 피 채워주고. 그렇지. 그럴 수 있어. 자, 성공 맞으면 안 돼요. 성공 맞으면 안 돼요. 성공 맞으면 죽습니다. 자, 들어가는 척 하다가 살짝 빠져주고. 지금 베인이 없거든요. 이럴 때는. 자, 이쪽으로 빠져주고, Q. 자, 베인 들어와요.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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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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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나이스. 이겨버리네. 아후후! 이게 뭐야. 아, 이 좀, 팬댄문도의 힘을 더 보여주고 싶었는데.